안녕하세요. 김신철 변호사입니다. 자, 부모님이 돌아가셨을 때 돌아가신 부모님에게 재산보다 빚이 더 많은 경우가 있죠. 이런 경우에는 상속 포기를 고민하게 되는데요. 자, 그런데 내가 상속을 포기하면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상속인의 지위가 이 순위 상속인 또 제삼 순위 상속인에게 차례로 계속 이전이 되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사촌 이내 혈족까지 모두 상속을 포기해야만 이 상속 포기가 비로소 끝나게 되죠. 자, 굉장히 번거로운데요. 자, 그리고 또 실제로 이 상속 채무를 변제하다 보니까 어, 재산이 의외로 많이 드러나는 경우가 있죠. 그런데 이런 경우에도 상속을 포기하면 그 남는 재산을 취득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상속은 받아들이되 피상속인, 즉 망인의 재산 한도 내에서 그 범위 내에서만 상속 채무를 변제하고, 이 상속 채무를 변제하고 남은 재산이 있다면 그 재산은 상속인이 취득할 수 있는 제도가 있는데 그게 바로 한정승인이죠. 그래서 요즘에 상속인들이 이 한정승인 신청을 많이 이용하게 되는데요. 자, 그런데 이 한정승인도 문제가 있죠. 한정승인을 법원에 신청하면 법원에서는 한정승인 신고 수리 심판을 내주는데요. 이 심판 수리 이후에 한정승인 상속인은 상속 채무를 공평하게 변제하기 위해서 신문에 공고도 해야 되고요. 또 신문에 최고 절차를 거쳐야 하죠. 그리고 이 나아가서 재산 청산 절차까지 직접 해야 되는 그런 복잡한 절차를 거쳐야 되죠. 자, 구체적으로 한번 보면요. 어, 우선 법원의 심판문을 받은 한정승인 상속인은 심판문 수령 후 오 일 이내에 상속인이 모르는 채권자들을 위해서 이 개월 내에 채권을 신고하세요 라는 내용으로 신문에 공고를 해야 되죠. 또 상속인이 알고 있는 채권자들이 있다면 그 알고 있는 채권자들에게 개별적으로 어, 내용 증명을 보내서 채권을 신고하세요 라고 최고를 또 해야 되죠. 자, 만약에 상속인이 이 절차를 잘 몰라서 이 과정을 거치지 않고 상속재산을 분배했다가는 나중에 잘못하면 손해배상 청구를 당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이 절차는 꼭 거쳐야 됩니다. 이 절차를 다 거치고 나면 비로소 채권자들이 드러날 텐데요. 자, 이렇게 채권자들이 드러나면 그 다음에는 상속재산 분배 절차를 또 진행해야 되죠. 그런데 이 재산 분배 절차도 상속인 마음대로 분배하는 게 아니죠. 당연히 법에 맞게 진행해야 되겠죠. 자, 그런데 이 분배 절차도 재산이 많거나 권리관계가 복잡하면 쉽지 않은데요. 예를 들어서 돌아가신 망인 명의의 아파트가 하나 있는데 여기에 가압류 집행이 들어와 있다거나 또, 어, 근저당권 같은 제한 물권이 설정되어 있다거나 또 세입자의 임차권이 있다거나 이렇게 권리관계가 굉장히 복잡한 경우에 이걸 상속인이 법률적으로 우선순위, 후순위 이렇게 판단해서 변제하는 것이 쉽지 않겠죠.
만약 상속인이 재산을 분배했는데 나중에 잘못 분배한 것으로 드러났다라고 하면은 이때는 손해배상 청구를 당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망인의 재산 규모가 크거나 권리관계가 복잡한 경우에는 임의로 배당을 하지 않고 법원에 상속재산 파산 신청을 하는 거죠. 상속재산 파산 신청을 법원에 하면 법원이 파산 선고와 동시에 파산 관재인을 선임하는데요. 이때 선임된 파산 관재인에 의해서 망인의 재산에 대한 청산 절차가 진행되기 때문에 한정 승인을 한 상속인은 상속재산 청, 어, 청산에 관해서 부담이 경감되고요. 상속 채권자나 유증을 받은 자는 이 채권을 공평하게 그리고 안정적으로 회수할 수 있게 되겠죠. 쉽게 말해서 전문가인 파산관재인이 알아서 다 해주기 때문에 상속인은 채권자들에 대한 공고와 최고 의무도 없고요. 재산분배 의무도 없어서 만에 하나 채무변제가 잘못되었다라고 하더라도 손해배상 책임을 지지 않게 돼서 안전하게 상속을 받을 수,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아, 참 유용한 제도이니까 기억하셨다가 꼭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피상속인에게 빚이 많은 것 같아서 한정승인을 신청할 경우에 상속인이 청산 절차를 쉽게 진행할 수 있는 상속재산 파산제도에 관해서 알아봤습니다. 김신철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